그래, 위로 올라가. 봤어, 우리 차 밑에 있어. 위로 올라와.
자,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유, 이제 다 끝나가시는 분위기 같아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밴드를 제가 이제 틈틈이 봅니다. 근데 우리 참이슬 누나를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아, 몇 년 전부터 이제 인연이 됐는데, 이거는 그냥 꽃이 아니고, 아, 제가 이거 영원히 이거는 백 년이 가도 괜찮을 꽃이라 이게 비누예요. 비누인데 비누 향수 꽃이에요. 장미. 그래서 이게 이십만 원짜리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누나 이거 선물로 제가 이거 지금 포장해 갖고 왔어요. 하나 전달 하겠습니다. 하고, 아, 이쪽에 씨디 백 장 갖고 왔고요. 아, 제가 뭐 아직 어, 유명 가수는 아닙니다. 뭐 활동한 지 십일 년은 됐는데 이렇게 제 마음대로 가수가 뜨는 게 아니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옛날에 이제 뭐 박상철 선배 소속사에서 저보고 제의가 들어왔어요. 가위를 들고 이거 하면은 널 띄워주겠다. 근데 저는 제 컨셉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서 제가 안 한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저 대신 구윤이 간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최진희 선배 소속사에서도 계속 계약하자 그러고 금잔디 소속사에서도 계약하자고 팔 년째 계약하자. 아, 예, 그걸 뭐 다 알아보시면 나옵니다. 그런데 저는 자유로운 영혼이라 내가 가고 싶으면 가고 이렇게 누나 만나고 싶으면 만나러 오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 사람이라 계약을 안 하고 그냥 자유롭게 제가 일 인 엔터테인먼트를 하다 보니까 조금 오래 걸려요. 오래는 걸리는데, 아, 지금 신곡이 이제 나와서 한 몇 개월 됐는데 신곡이 반응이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아, 어떠한 그냥 성인가요 방송은 안 해요. 왜냐하면 성인가요 방송은 많이 들어오는데 왜 안 하냐면 이 노래는 컨셉이 이슈곡이라 막 유명한 막 그런 개그우먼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런 쪽이라든지 영화라든지 큼지막하게 지금 터트리려고 작업을 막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지켜보시면 이천십구 년도 내년 송년회 때는 좋은 모습으로 다시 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제 조심스러운 한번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고요. 저는 그 일집 간다고야라는 노래를 옛날에 했었어요. 정의송 작사, 정의송 작곡 노래를 받아갖고 그 당시에 정의송 선생님 노래를 받는 게 하늘의 별 따기였어요. 십일 년 전에는. 근데 지금은 아무나 다 받습니다. 네, 왜냐면 그냥 가서 달래면 다 줘. 네, 그때는 제가 이백 대 일로 오디션을 붙었어요. 정말로. 그래서 그 노래가 제 노래가 대한민국 성인가요 팔 위까지 갔었어요. 제가 팔 위를 삼 년 동안 했는데 이게 웃기는 게요. 가수가 차트의 상위권에 있어도 길에서 못 알아봐요. 박상철 선배 대단하신 분, 이, 이분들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가수가 뜨는 게 너무 어려워요. 정말 어렵고 제가 지금 집을 한 채를 날렸어요. 집을 한 채를 날렸는데, 날렸는데 다행히 다시 또 열심히 해갖고 또 한 채를 다시 복귀는 했어요. 예, 예. <laughs> 그런데 이제, 아, 네. 하여튼 우리 참이슬 누나가 왜 제가 여기 지금 세 시간 걸려서 왔어요. 오늘 이제 낮에 일 보고 뭐 좀 이렇게 어디 갔다 왔는데 왜 멀리 왔냐면 서울에서 사위지기자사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참 좋은 말인데 제가 이 말을 좋아하는데 어른들이 많이 계시니까 함부로 쓸 말은 아닌데 그게 이제 선비는 나를 알아봐주는 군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는 말이더라고요. 그런데 누나가 제가 지금 신곡을 팔 년 만에 냈어요. 활동을 제가 안 했었어요. 중간에 좀 우울증이 왔었습니다. 가수를 하다가 막 뜨는데 돈이 딱 떨어진 거예요. 막 뜨고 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저하고 신유하고 구윤하고 막 치고 올라갈 때예요. 막 근데 그때 우울증이 와서 그만두고 다시 내공을 장착해서 다시 활동을 한 거예요. 신곡이 나왔는데 누나가 조건 없이 그냥 다 불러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제 입장에서는 뭐 로또 복권도 필요 없는 거예요. 그 마음이 가슴속에 와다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잘 되면 내가, 아직은 제가 이렇게 영향력이 아직 대단한 가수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에 나타나서 이렇게 노래하는 모습이 이렇게 좀 부끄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열심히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참이슬 누나를 응원하려고 제가 오늘 온 거예요. 예. 박수 한번 주세요. 네. 하여튼 여기 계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글 하나하나 시간 날 때 봐요. 좋은 글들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좋은 글들 제가 캡처해갖고 저도 다른 데다 올리고 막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밴드, 제가 누나 거 밴드는 제가 댓글을 잘 안 쓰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좀 수줍음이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아서 댓글을 쓰면 누가 밑에다 댓글 달면 그게 좀 약간 뻘쭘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좋아요 이 정도만 남기는데 제가 그렇게 남길 때는 굉장히 다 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좀 댓글을 못 쓰고 이렇게 좋아요만 남겨도 아, 얘가 읽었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고, 아, 대한민국 최고의 아, 품바들이 이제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런 게 있어요. 내가 최고의 품바다, 내가 최고의 품바다, 다들 그래요. 근데 유일한이가 아직 정상의 반열에 못 섰지만 제가 좀 까다롭습니다. 까칠해요. 제가 사실은 제가 지금 페이스북 스타로 떠오르고 있는 가수예요. 사실은. 자랑 하나 하면 전국에 지금 팬클럽이 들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제 팬클럽이 오천 명이 저번 주에 오천 명이 발대식을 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와, 박수.
예. 제가, 제가 누나가 왔다네 부른 거 제가, 제가 다 올려요. 누나가, 제가 또 누나를 홍보하고 있어요. 근데 대한민국에 뭐 버들이라는 품바가 유명하잖아요? 아시죠? 누군지? 아, 이 얘기 하셔도 돼. 괜찮아. 아시죠? 아, 괜찮아. 안다고 해도 돼.
알아, 알아.
아, 근데, 그런데 제가 그쪽에서 와달라고 정말 그랬어요. 정말로. 근데 제가 그걸 거절했어요. 사실 좀 내막이 좀 깊어요. 근데 좀 사이가 안 좋아졌어. 그 거절한 이유는 뭐냐면 좀 약간 제 감성하고 잘 안 맞아서 안 갔어요. 키워주겠다. 또 도와주겠다. 근데 그 발을 디뎌주신 분들이 있는데 버-, 버들이 분이 직접 전한 건 아니고, 근데 저는 참이슬 누나가 제가 볼 때 이천십구 년도에 대한민국 일 등 품바가 되실 것 같아요.
박수!
제가 볼 때. 왜냐하면 저는 객관적으로 얘기해 뭐 누나 여기 왔다 그래서 누나가 지금 최고예라고 하진 않아요. 제가 볼 때 누나가 대한민국에 지금 일, 이 위를 왔다 갔다는 해요. 근데 지금 버들이하고 경쟁을 하시는 것 같아. 근데 제가 볼 때 찍어 누를 것 같아. 조만간. 박수.
박수!
주세요.
왜냐, 제가, 예, 제가 노래 한번 할게요. 이게, 유명, 유명한 가수 같으면, 안녕하세요, 네, 신유입니다 하고 노래하면 끝나. 근데 제가 아직 그 정도가 아니다 보니까 좀 말이 길었어요. 일단은, 아, 제가 왔다네는 여러분들이 드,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어, 나부터, 아까 누나, 누가 하셨나요? 아까 누나가 하셨으니까 저는 그냥 다른 노래 할게요. 원래 저는 또 제 노래 잘 안 해요. 예, 누가 하시니까.
아니, 그래도 해야 돼.
그,
해야 돼.
해야 돼요.
예.
왔다네. 아, 하려면 할게요. 예, 왔다네 하고, 예, 다른 거 하나 할게요. 더 이뻐지셨다, 누나. <laughs> 왔다네 한번 갈게요, 그럼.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왔다네, 내가 왔다네, 드디어 대전에 왔다네, 왔다네, 왜 왔다네, 정말 왔다네. 세상살이 힘들어도 울지 말아요. 여러분 곁에 누나가 있잖아. 자, 다 같이 한번 왔다네 갈게요. 왔다네. 자, 한 번 더. 그대 위해 유일한 왔다네. 자, 유일한이 잘생겼다 생각하시는 분 함성 한번 주세요. 함성! 자, 참이슬 누나가 이쁘다. 함성! 고맙습니다. 왔다네, 내가 왔다네, 드디어 응원하러 왔다네, 왔다네, 붉게 왔다네, 정말 왔다네. 세상살이 힘들어도 울지 말아요. 여러분 곁에 누나가 있잖아. 자, 다 같이 왔다네 한번 갈게요. 한 번 더. 그대 위해 내가 왔다네. 자, 한 번 더 갈게요. 마음대로 안 된다고 슬퍼 말아요. 당신 곁에 내가 있잖아. 왔다네 왔다네 그댈 위해 내가 왔다네. 고맙습니다. 세 시간 왔는데 앵콜 안 하셔도 앵콜 노래를 하겠죠. 네. <laughs> 근데 정말 음, 차, 우리 우리 참이슬 누님이 누님이 노래를 되게 솔직히 엄청 잘하세요. 저는 품바분들이 이렇게 노래 잘못하시는 분들 인정 안 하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땐 대한민국에서 누나가 제일 노래는 잘하시는 품바라고 저는 자부를 해요. 왜냐면 누나한테 맨날 누나 노래 목소리 섹시하다. 그냥 어, 누나 가수로 가라, 차라리 그냥 가수로 활동을 하라고 제가 계속 그래요. 얼굴도 이쁘고 마음도 착하고 노래도 잘하고 어 제가 볼 때는 나중에 이제 그 가용대고 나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아니 그렇게 될 것 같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가 볼 때 누나, 야, 이런 가수들도 이 팬클럽 이거 되게 어려워요. 이게 대단한 거예요. 와, 근데 남자분 여자분들이 이렇게 아홉 이렇게 반반이잖아. 보통 남자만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자분들도 많아. 그럼 누나가 굉장히 훌륭하다는 거예요. 저는 팬클럽을 요번에 했는데 남자가 한 명도 없어요. <laughs> 내 성격에 문제가 있나? <laughs> 네. 그래서 여기 계신 우리 형님들, 우리 형님들이 유일한이 팬이 돼주십시오. 왜냐면 누나 팬이 제 팬이고 제 팬이 누나 팬이고, 아, 제가 누나 영상을 계속 퍼다 날라요. 제 것 쪽에다가. 제가 페이스북 쪽에서는 지금 굉장히 조금 뜨고 있어요, 전국에서. 그러니까 주변 분들한테 야, 유일한이가 그 페이스북 스타란다. 한번 좀 이렇게 젊은이들한테 얘기해 보세요. 네네. 그래, 해보세요. 그리고 물 한 잔만 주시면 안 돼요? 아, 아니, 저 술을 못하고, 저는 술을 못해요. 저는 십삼 년 전에 술을 가수가 되면서 딱 끊어버렸어요. 예, 왜냐면 여자분들을 상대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주변에 다 여자기 때문에 술을 먹게 되면 여자가 이뻐 보여. 솔직히 사람이 술 한잔 먹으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술을 끊자. 그래서 그냥 술을 끊어버렸어요. 술은 못하고 담배도 못해요.
잘했어요.
예. 근데 꿈, 꿈이 있어서 끊은 건데, 하여튼 제가 오늘 여기 잘 온 것 같아요. 제가 우리 큰 형님들, 어, 큰 누님들 되시는 연배 정도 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나이가 저도 이제 서른네 세 대비해서 십일 년 차입니다. 그래서 어느덧 저도 이제 사십 중반을 됐어요. 나이가 제가 많은데, 근데 술을 안 마시면 늙질 않아요. 그리고 늙지 않으려면은 생각 없이 사세요. 그냥, 예, 그냥, 아, 뭐, 아무 생각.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달을 업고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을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춤이 돼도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난 정말 남자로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오라버니 내 영원한 오라버니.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안 해줘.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난 정말 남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오만 원! 영원한 오라버니. 제가 마지막 곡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이게 오만 원. 자, 최고의 여자라는 노래인데 신나게 한번 마지막 곡 진짜입니다. 갈게요. 최고야, 최고야, 참이슬 최고야. 매력 있는 여자 참이슬이 최고야. 얼굴도 최고, 마음 쓰는 모습이 남자의 마음을 흔드네. 볼수록 빠져드는 참이슬 사랑에 식을 줄 모르는 팬들, 나의 사랑은 참이슬이야. 나의 사랑은 참이슬이야. 참이슬 누나 없이는 살 수가 없어. 그 어떤 고난과 시련이 닥쳐도 사랑으로 이길 수 있어. 자, 여러분 함성 한 번만.
할게요. 사랑해요, 참이슬. 고맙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누나. 최고야, 최고야, 형님이 최고야. 누나 사랑하는 누님들이 최고야. 마음도 최고, 매력 있는 모습이 남자의 마음을 흔드네. 볼수록 빠져드는 형님의 모습에 식을 줄 모르는 여자. 나의 사랑은 참이슬이야. 다같이 외쳐주세요. 나의 사랑은 참이슬이야. 참이슬 없이는 살 수가 없어. 그 어떤 품바가 시련을 준대도 사랑으로 이길 수 있어. 누님들 감사해요. 잊지 않을게요. 또 만날 때 건강하게 보자고요. 예! 고맙습니다. 디스코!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형님은 나의 힘이야. 형님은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자, 나같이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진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자, 흔드세요. 사정없이 흔드세요. 정말 멋진 친구야. 건강하세요, 누님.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진 않아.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자, 다 같이 한 번 더 갈게요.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진 않아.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여러분 또 만날 때까지 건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누나한테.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